안녕하세요, 재림이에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메이크업은 핑크 글리터 메이크업인데요. 아이 메이크업 포인트를 살리고 립은 약간 글로시하고 연한 느낌을 줄 거예요. 그럼 지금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일단 스킨케어는 모두 마치고 온 상태고요. 오늘은 원 브랜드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선크림도 3CE 선크림을 한번 써볼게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짜서 바르는 튜브형이 아니고 밤 형태로 돼 있어요. 스틱 형태로 돼 있어서 바르고 문질러서 흡수시킬 필요가 없어서 너무 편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돌려서 얼굴에 한번 발라줄게요. 이렇게 이마에도 결 따라서 골고루 발라줄게요. 선크림 다음으로 3CE 베이스를 발라줄 건데요. 겉에 이렇게 생겼어요. 이 제품을 사용했을 때 펄이 들어있는 베이스였거든요. 그래서 바르면 얼굴에 어느 정도 윤기랑 그리고 하이라이터 효과도 주는 그런 친구예요. 이렇게만 봐도 펄감이 느껴지는 그런 제품이죠. 생각보다 꾸덕꾸덕한 그런 제형이어서 지성 피부나 막 유분이 많으신 분들은 이 제품 굳이 안 바르고 바로 피부 화장으로 넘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소량만 발랐는데도 얼굴에 윤기가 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한 번 더 손으로 톡톡톡 두들겨 줄게요. 와, 이거 광 장난 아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광대랑 이마랑 엄청 반짝반짝하는 거? 바로 컬러 correcting을 해줄 건데요. 이 제품도 3CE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 색깔 종류가 많더라고요. 3CE Face Tuning 컨실러 팔레트 제품인데요. 쪽부터 해서 연두색은 홍조, 붉은 톤을 커버해주고 이 보라색은 약간 얼굴에 노란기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좀 가려주는 역할을 하고 요 밑에는 오렌지, 약간 피치 피치한 색깔이죠. 이 제품은 여기 밑에 다크서클을 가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그리고 이 베이지는 잡티나 결점, 약간 컨실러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 부분은 contouring이라서 쉐딩이나 코 윤곽을 살릴 때 그럴 때 쓰셔도 좋고요. 이 제품은 이제 얼굴 전체를 약간 화사하게 tone up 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색감이에요. 이 컨실러 팔레트에 6가지 색깔이나 들어가 있어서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제품 같아요. 저는 오늘 보라색, 연두색, 오렌지색 한번 써볼게요. 일단 연두색부터 저 손으로 할게요. 크림 타입으로 나왔는데 엄청 부드러워요. 크리미한 질감? 홍조가 있는 부분에 한번 발라줄게요. 손으로 얼굴에 얹어주고 그 다음에 퍼프나 쿠션 같은 걸로 두드려주세요. 그리고 이 다크서클 있는 부분은 오렌지 색깔로 발라줄게요.
마지막 보라색으로 약간 칙칙한 부분. 전 입 주변이 좀 노랗더라고요. 그래서 밑에도 발라주고 얼굴 전체가 노래서 다 발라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발라주고 핑크색도 한번 써볼게요. T존만 발라줄게요. 인디언 같아! 네, 이렇게 해서 퍼프로 두들겨줄게요. 이렇게 컬러 correcting을 해줌으로써 약간 얼굴 톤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컬러 correcting을 마치고 다음으로 쓸 제품 바로 요 3CE Glossing Waterfull 파운데이션 밀크 아이보리 색상이고요. 파운데이션을 해줄 거예요. 이것도 보세요. 3CE는 너무 디자인을 잘 뽑아. 모든 디자인, 뭐 립, 섀도우, 뭐 이런 파운데이션 모든 디자인이 다 마음에 들어요. 완전 취향 저격. 저한테 맞는 파운데이션 색상이 이 밀크 아이보리 색상이어서 가지고 와봤고요. 스포이드처럼 돼 있거든요. 이걸로 양 조절을 하셔서 손등에 덜어내서 퍼프로 두들겨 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조금만 쓸게요. 네, 이 정도? 이렇게 얼굴에 얹어줄게요. 매트한 파운데이션이 아니고 흘러내리는 그런 재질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물제형 같지는 않고 발랐을 때 매트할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 전체적으로 파운데이션 얹어줄게요. 이렇게 얹어서 퍼프로 두들겨줄게요. 엄청 얇게 발리고 피부 표현이 지금 되게 화사하게 되고 있어요. 컨실러로 넘어갈게요. 컨실러는 3CE 커버팟 컨실러 라이트 베이지 색상을 쓸 거예요. 이렇게 젤 아이라이너처럼 고체형으로 찍어 바를 수 있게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 제품을 이 컨실러 브러쉬로, 오늘은 넓은 쪽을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좁은 쪽으로 잡티를 한번 커버해 줄게요. 제가 지금 여기 왕뾰루지가 났잖아요. 여기를 한번 잘 가려줄게요. 이렇게 눌러서 바르지 말고 찍어주듯이 얹어주듯이 가려줄게요. 발랐는데 주변 경계가 너무 졌다 싶으면은 이 넓은 브러쉬로 여기 주변 살짝 터치해주면서 경계를 없애주세요. 요즘 마스크 너무 많이 써가지고 얼굴에 뭐가 이렇게 나요.
이렇게 피부 화장은 완성이 됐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눈을 해줄 건데 오늘 눈에 정말 핑크 펄을 뿌릴 거예요. 그냥 팍팍! 눈 메이크업 바로 들어가 볼게요. 처음으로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눈썹은 3CE eyebrow shaper 요걸로 오늘 할 건데 색상은 내추럴 브라운 색상이고요. 원래는 제가 약간 스틱형을 많이 썼는데 오늘은 펜슬 타입을 한번 써볼 거예요. 눈 앞머리부터 그려줄게요. 오늘은 눈썹을 길게 빼줄 거예요. 눈 앞머리도 결을 따라서 모를 하나씩 심듯이 그려줄게요. 반대쪽도 그려줄게요. 눈썹은 이렇게 그려줬고요. 다음으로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 이 제품은 3CE eyebrow 카라. 색상은 이런 색상? 이런 색상? 이 색상 한번 발라줄게요. 이제 대망의 눈을 할 건데요. 핑크 펄, 화이트 펄 엄청 많이 여기다 갖다 부을 예정이어서 여러분 이거 보세요. 펄감 진짜 장난 아니죠? 다른 펄들 다 필요 없어. 양민학살이야 이 정도면. 핑크핑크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바탕색으로는 진하지 않은 톤 다운된 약간 베이지 색상 살구빛의 섀도우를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줄게요. 근데 이 제품은 제가 자주 애용하는, 지금 많이 써서 달았어요. 자주 애용하는 3CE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예요. 제가 아까 말했던 요 미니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 색상을 가지고 포인트를 줄 건데요. 요 색상을 가지고 한번 포인트를 줘보겠습니다. 요 색상이 제가 아까 손등에 발색해봤을 때 느낌이 되게 핑크빛인데 신비한 느낌을 주는 그런 색이더라고요. 이 색상을 가지고 언더랑 요 쌍꺼풀 라인에 한번 발라줄게요. 되게 맑은 색상이에요. 퓨어한 느낌을 주는? 펄 입자가 크지가 않고 얘는 살짝 은은하게 발색이 되는 그런 색상이에요. 중간 입자의 펄을 눈두덩이에 발라주고 아랫부분에도 발라줄게요. 일단 입자가 큰 펄은 이따가 발라줄 거기 때문에 여기선 너무 과하지 않게 이 정도로만 발라줄 거고요. 다음으로 할 거는 눈꼬리를 좀 길어 보일 수 있게끔 착시현상을 주는 메이크업을 할 건데 3CE 원 컬러 섀도우를 가지고 눈꼬리를 한번 길게 그려줄게요. 이거는 제 화장의 시그니처예요. 이 눈꼬리 공사가 없으면 약간 뭔가 이걸 해야 되게 안심이 된다고 해야 되나? 조만간 튜닝을 하던지 해야겠어요, 여러분. 이렇게 눈꼬리를 샤샤샥 그려주고 애교살도 요 섀도우를 이용해서 그려줄게요. 이게 색감이 너무 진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연하지도 않아서 딱 발랐을 때 자연스러운? 얘가 원래 애교살이 있었나? 필러 맞았나? 약간 그 정도의 자연스러움. 이렇게 애교살도 그려주고 그 다음으로는 제일 중요해.
포인트를 줄 건데요, 여러분. 3CE 아이 스위치 팟으로 포인트를 줄게요. 이거는 진짜 입자가 엄청 두꺼워서 핑크 펄 너무 예쁘죠? 안에 이렇게 핑크핑크한 펄들이 가득 들어있는데 이 펄을 얹어서 포인트를 줘볼게요. 요 조그만한 브러쉬를 사용해서 글리터를 얹어줄게요. 언더에 일단 먼저 얹어줄게요. 젤 제형처럼 쫀득쫀득하게 달라붙는 느낌이 아니라서 이렇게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바르셔야 돼요. 이거는 제가 매장에서 직접 샀는데 보자마자 너무 이쁜 거예요. 입자도 크고 원래 제가 글리터 광이어서 입자 큰 글리터를 되게 많이 수소문해서 다니거든요. 근데 3CE만큼 입자 크고 예쁜 펄은 별로 못 봤던 것 같아요. 이 펄은 정말 강추해요, 여러분. 클럽 이런 데 갈 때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클럽이 안 하지만 그래도 나중을 기약하며 불빛 반짝반짝 비칠 때마다 눈도 같이 반짝반짝 비치거든요. 클럽에 있는 남자들 다 꼬실 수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눈 위에도 이렇게 얹어주듯이 발라줄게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사서 보셔야 돼요. 진짜 얼마나 영롱한지. 자, 이렇게 글리터를 다 얹어줬고요. 다음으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오늘은 점막까지 꽉 채운 아이라인을 그릴 건데요. 눈꼬리는 위로 그려줄게요. 제가 쓸 제품은 3CE 이지펜 라이너 이 제품인데요. 젤 제형이 아니고 펜, 붓펜 타입으로 나와서 라인을 깔끔하게 한 번에 그릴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번지지도 않고 너무 괜찮았어요. 점막 한번 다 채워줄게요. 이렇게 점막을 다 채워주고 그 다음에 라인을 위로 쭉 길게 빼줄게요. 이렇게 길게 빼주고 이제 삼각존을 채워줄 건데요. 아까 사용했던 이 3CE 원 컬러 섀도우로 삼각존을 채워줄게요. 이렇게 완성을 하고 포인트 컬러로 이제 제가 원래 볼터치로 쓰려고 했던 색상인데 퓨어 케이크라는 색상이에요. 이 색상을 한번 눈에 발라줄 건데요. 눈 앞머리랑 이쪽 언더 살짝 발라줄 거예요. 이 색상을 사용해서 눈 앞머리랑 그리고 언더에 살짝 발라줄게요. 원래 아까 그 입자가 큰 글리터를 발랐을 때 약간 이런 색감이 나오길 기대했는데 그런 색감이 안 나와가지고 이렇게 앞머리도 살짝 약간 핑크핑크기가 돌면서 퓨어하고 귀여운 그런 느낌이죠, 여러분? 딱 제가 원하는 색감이 나왔어요. 이제 마스카라를 해주면 눈 화장은 끝나는데요.
한번 뷰러로 찝어줄게요. 그리고 이 3CE 픽서앤 마스카라를 사용해줄 건데요. 마스카라 모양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죠? 여기 한쪽은 픽서 고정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마스카라고, 이쪽은 저희가 알던 그 눈썹을 컬링해주는 그런 효과를 주는 마스카라예요. 픽서 마스카라로 눈썹을 고정해볼게요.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완성하고 나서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건데요. 블러셔 전에 contouring을 모르고 빼먹어서 contouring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블러셔로 넘어가 볼게요. 이 제품 3CE Face Contour Tuning 팔레트, 이 제품을 가지고 왔고요. 일단 이 두 개를 섞어서 턱이랑 턱 밑 코를 한번 음영을 줘볼게요. 여기도 턱 밑도 여기도 살짝, 그리고 남은 부분으로 이마도 해줄게요. 이마도 이렇게. 전 이마가 넓어서 무조건 이마는 contouring을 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음영을 넣어주시고 코는 손으로 해줄게요, 오늘. 이렇게 발라서 코도 음영을 줄게요. 코에 음영을 다 주고 나서 바로 블러셔로 넘어가 볼 건데요. 아까 눈에 포인트를 줬던 이 3CE 페이스 블러쉬를 가지고 광대 앞쪽, 옆쪽을 한번 블러셔 해줄게요. 이 블러셔 브러쉬를 사용해서 양 조절을 한번 하고 칠해줄게요. 블러셔가 딸기 우유 같은 색깔이에요. 청순한 느낌을 주는 그런 색감의 블러셔예요. 가루 블러셔여서 찍어 발랐을 때 되게 발색이 잘 되는 그런 블러셔예요. 블러셔가 다 끝났고요. 이제 립을 할 차례인데 립은 오늘 힘을 많이 안 줄 거예요. 글로시하게 표현을 할 거기 때문에 약간 색감이 많이 들어간 립 제품보다 내추럴한 그런 립 색깔을 발라줄 건데요. 이 3CE plumping lips를 가지고 한번 입술을 표현해 줄게요. 핑크 색상이에요. 약간 립밤처럼 돼 있거든요. 이게 되게 부드럽게 녹아내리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발랐을 때 반짝반짝하고 글로시한데 입술에 닿으면서 입술을 펌핑시켜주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제 입술 필러를 맞은 듯한 그런 효과를 연출할 수가 있어요. 지금도 약간 입술이 박하사탕 많이 먹은 느낌? 되게 시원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 상태에서 이제 3CE 벨벳 립 틴트 이 제품을 안쪽에 그라데이션 해줄 거예요. 입술에 바르면 되게 매트해지고 바로 뽀송뽀송해지는 질감인데 소량만 입술 안쪽에 발라줄게요. 약간 핑크 코랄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바르고 손가락으로 블렌딩 해줄게요. 여기서 입술이 살짝 아쉽다. 그러면 조금 더 글로시하고 탱글탱글한 느낌을 저는 표현하고 싶어서 여기에 이제 투명 립글로스까지 발라줄 건데요. 이 제품이에요. 3CE 글라스 글로스 이 제품인데 완전 투명한 색이고 입술에 약간 끈적끈적하고 더 도톰해 보일 수 있게 만들어주거든요. 얘도 조금만 소량만 짜서 발라줄게요. 이렇게 글로시한 립 표현이 완성이 됐고요. 오늘 제 핑크 글리터 메이크업은 여기서 끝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 영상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